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절입니다. 교회력에서 성령 강림절은 부활절로부터 50일째 되는 날 우리가 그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승천하신 다음에 약속하신 그 성령이 오순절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제자들에게 임재한 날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성령이 임하신 후에 또 교회가 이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성령 강림절은 또 교회의 생일이라고도 그렇게 부르곤 합니다. 이 성령 강림절이 되면은 온 세계 교회가 늘 두 가지 성경 본문을 함께 우리가 마주하게 됩니다. 하나는 창세기 11장의 바벨탑 이야기고요. 다른 하나는 사도행전 2장에 나와 있는 오순절 성령 강림과 방언 사건 이야기를 함께 읽곤 합니다. 이 두 이야기는 언뜻 상반된 이야기 같습니다만 이 두 이야기 속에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 그리고 소통의 방식, 또 우리의 공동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되돌아보게 하는 힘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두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우리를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11장 말씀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다 아는 이야기예요. 이 바벨탑 이야기 참 단순하죠. 사람들이 한 언어를 사용하면서 거대한 탑을 쌓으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어 흩어버렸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렸을 때는 이 바벨탑 사건을 읽으면서 그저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리로 올라서려고 하는 인간들의 그 교만을 벌하신 징계 사건, 벌하는 이야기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니까 더 깊은 의미로 읽히는 것 같아요. 창세기 11장에서 바벨탑을 건설하는 사람들이 바라던 목표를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거기에 보면 11장 4절 말씀에 이런 말이 나오죠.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벨탑을 건설하던 사람들이 원했던 것은 달리 말하면 통일과 안정, 그리고 영원 불멸한 명성에 있습니다. 얼핏 보면 굉장히 합리적인 목표예요. 왜냐하면 하나의 언어, 하나의 문화, 하나의 가치관으로 통일된 사회, 갈등도 오해도 없는 효율적인 사회를 목표로 하기 때문입니다. 현대의 많은 나라와 많은 대부분의 그 공동체들이 추구하는 이상적인 공동체가 바로 이 바벨탑 안에 바벨탑을 건설하려던 사람들의 목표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 바벨탑을 저지하셨을까요? 방금 읽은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창세기 11장 4절 말씀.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게 하자. 여기서 새롭게 읽히는 구절은 맨 마지막 구절입니다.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게 하자. 탑 건설의 이유는 흩어짐을 면하는 데 있는 것이지요. 서로 헤어져서 우리가 약해질까 봐, 힘 빠질까 봐, 서로 다른 생각을 하게 될까 봐, 익숙하고 안전한 공동체가 무너질까 봐 무서웠던 것이지요. 이거를 또 다른 말로 하자면 우리 안에 다른 생각들이 피어날까 봐 다양성과 차이를 두려워한 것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바벨탑은 교만이 아니라 두려움의 산물이라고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안에 숨겨진 근원적인 불안과 두려움이 바벨탑을 끊임없이 높이 쌓아 올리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바벨탑이 그냥 성경에만 나오는 이야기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바벨탑은 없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시대에는 더 교묘한 형태의 바벨탑들이 이곳저곳에서 계속 세워지고 있습니다. 아주 쉽게 우리가 가까운 데서부터 좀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SNS, 페이스북이라든지 인스타그램 또는 유튜브 같은 플랫폼들을 한번 보세요. 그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취향을 분석한 다음에 내가 좋아할 만한 컨텐츠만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내가 좋아하는 생각, 내 마음에 드는 의견, 나와 비슷한 가치관의 그 사람들만 계속해서 보게 만듭니다. 가만 또 생각을 해보면 이게 마치 내가 거울방 안에 들어가서 갇혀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거울방 안에 들어가 보면은요, 각도만 조금씩 다를 뿐이지 계속해서 제 얼굴, 제 모습만 보이지요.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게 되면 각도만 다를 뿐 자기 자신의 모습, 내 자신의 생각만 반복해서 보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이것을 echo chamber라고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울림통 현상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 안에 들어가게 되면, 이 울림통 안에 들어가게 되면 나와 다른 의견 또는 불편한 사실, 새로운 관점, 이런 것들은 철저히 차단됩니다.
젊은이들의 학교, 아고라 같다는 여론의 광장, 정치 집단, 심지어 교회 현장까지도 이 울림통 현상에서 예외가 아닙니다. 겉으로는 다 각각 하나 된 것 같고 효율적으로 잘 움직이는 공동체 같지만 실제로는 생명력 없는 공동체가 되기에 딱 십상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 안에 숨겨진 바벨탑의 망령일 겁니다. 그렇다면 교회의 시작이라고 하는 오순절은 이 바벨탑을 어떻게 반박하면서 어떻게 해결하라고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을까요? 이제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기를 바라요. 성령이 임하자 제자들이 각국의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자기 말이 아니죠. 그런데 세계 각지에서 온 사람들이 모두 다 자기 나라 언어로 복음을 들었다라고 하는 게 성령 강림 사건의 방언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언뜻 보면 바벨탑에서 흩어진 언어들이 다시 하나로 모아지는 것 같은 그런 이야기 같습니다. 하지만 또 자세히 보면 결정적인 차이가 또 보여요. 바벨탑에서는 모두가 하나의 언어로 강제적으로 통일해서 모든 생각, 모든 목표 이런 것들 다 한 곳으로 집중하려고 합니다. 모든 사람이 같은 말, 같은 생각, 같은 목표를 향해서 나가는 획일적인 통일이 바벨탑 건설의 목표였습니다. 이에 비해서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에 우리가 잘 읽어보면 이 방언 이야기는 조금 달라요. 각자의 언어가 그대로 보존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각자의 언어가 그대로 보존되는데 모두가 다 말이 통합니다. 그러니까 이 방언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방언과 많이 다르죠. 우리가 알고 있는 방언은 고린도전서에 나와 있는 천사의 말을 하는 누구도 알아듣지 못하는 그러한 방언이라고 한다면 이 사도행전 2장에 나와 있는 이 방언은 완전히 성격 자체가 다릅니다. 지금 보니까 갈릴리 사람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기 나라 언어로 말하는데 듣는 사람들이 각자의 모국어로 다 알아듣습니다. 마치 누가 중간에서 아주 훌륭한 통역가가 중간에 통역을 하는 것처럼 말이지요. 가만 보면 이 자리는, 이 다락방에서는 다양성이 사라지지 않으면서도 완전한 소통이, 거침없는 소통이, 진심 어린 속마음이 다 소통이 됩니다. 이게 바로 성령이 오셔서 한 일입니다.
지금 이 오순절 다락방 사건은 바벨탑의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의 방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다양한 언어와 문화를 하나로 획일적으로 통일시키는 방식이 아니라 각자의 다양성을 유지하면서도 서로를 이해할 수 있게 만드십니다. 모두가 다 똑같이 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각자의 고유함을 유지하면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이지요. 모두가 고유성을 유지하면서 하나가 된다. 이거는 사실 현대 민주주의의 이상이기도 하고 대한민국의 이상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정치적 의견, 다양한 가치관, 다양한 삶의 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강제로 통일되지 않으면서도 하나로 소통하고 협치하는 사회, 그것이 바로 우리가 꿈꾸는 공동체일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리 간단하지 않지요. 가만 여러분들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최근에 여러분과 정치적 견해가 다른 사람, 이제 대선이 끝났는데요. 정치 견해가 완전히 반대편에 있는 사람과 만나서 진지한 대화를 한번 나눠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다른 세대, 다른 직업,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한자리에 앉아서 깊이 1시간 이상 이야기를 해보신 적 혹시 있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이런 경험이 거의 전무합니다. 아니, 이전에는 있었을지 몰라도 점점점 더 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더 깊은 울림통 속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해와 공감의 능력이겠죠. 부모님들 이야기 좀 하려고 그래요. 10대 청소년 가족이 있는, 10대 청소년이 있는 그 가족들 다 공감하는 내용 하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10대 청소년 자녀가 이 대화를 하다 보면 속 터질 때가 겁나 많습니다. 공부 좀 해라, 방 좀 치워라 말하면은요, 꼭 돌아오는 응답이 뭐냐면 내가 알아서 할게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라고 하는 답이 돌아옵니다. 우리 이야기 아닙니다. 우리 집 이야기 아닙니다. 당연히 곧바로 이 10대들은 곧바로 움직이는 법이 없어요. 그러다가 부모와 팡 충돌도 일어납니다. 그런데 한 발 물러서 또 가만 생각을 해보면 부모도 그렇고 자녀도 그렇고 다 이유가 있어요.
공부 좀 해라, 방 좀 치워라 라고 하는 엄마의 말 속에는요, 자녀를 향한 걱정과 사랑이 담겨 있죠. 그리고 내가 알아서 할게요 라고 하는 그 아이의 말 속엔 엄마, 나 이제 성장하고 있습니다. 나 독립하고 싶어하는 그 나이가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욕구가, 성장 욕구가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발짝만 물러서서 보면 표면적인 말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그 마음의 언어를 서로가 조금만 더 읽어낼 수 있다면 얼마든지 소통이 가능합니다. 물론 사춘기 자녀와 이런 대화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냥 그러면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기다려주고 마음을 헤아리는 노력만 해도 때가 되면 서로 이해하는 시간이 이르게 될 겁니다. 중요한 건 서로의 마음의 언어를 헤아리는 그런 마음이죠. 오순절에 탄생한 교회가 바로 이런 공동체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서로 언어가 달라도 마음속에 있는 그 언어를 헤아리게 만드시는 성령이 서로 다른 출신, 서로 다른 배경, 서로 다른 말을 하는 사람들을 하나로 만들어냅니다. 제가 종종 그 외국인들 이렇게 모여서 학회 같은 걸 하면 종종 이런 경험을 하게 돼요. 말이 잘 안 통할 때가 있어요. 근데 손짓 발짓만 해도요, 다 이야기가 잘 통해서 막 웃고 떠들고 합니다. 바로 오순절 모인 사람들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사도행전 2장 9절부터 보면 여기 모인 사람들의 그 배경들 쭉 나오는데요. 거기에 보면 바대인과 메대인, 엘람인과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이집트와 리비아, 그레데와 아라비아, 심지어 로마에서 온 사람들까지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교회는 처음부터 이렇게 다양한 민족, 다양한 언어, 다양한 문화가 한데 어우러져서 소통하는 공동체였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서로 출신 성분도 다르고 말도 다른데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실제로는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냐면 이들이 함께 이야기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들을 하나로 묶은 것은 언어나 문화, 세대와 배경이 아니라 성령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더욱 특별한 점이 있어요. 이 사도행전 2장을 읽다 보면 성령 강림으로 시작한 이 교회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은혜를 받았지만 그 은혜가 하늘로만 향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옆으로 확산되는 그 사랑의 확산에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십자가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늘로부터 내려온 은혜가 이웃 세계로 확장이 됩니다.
성령 강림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하늘에서 위에서 내려온 은혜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그 열매는 수평적 관계의 변화로 바뀌게 됩니다. 사도행전 2장 44절에서부터 47절 말씀을 우리 함께 찾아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죠. 사도행전 2장 44절부터 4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교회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그 사랑을 옆으로 우리 이웃들에게, 낯선 사람들에게 계속 넘겨주는 나눔의 공동체입니다. 바벨탑은 끼리끼리 모인 탑이죠. 거기서 끼리끼리 모여서 끼리끼리만 살 수 있는 그런 탑을 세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성령 받은 이 교회는 끼리끼리가 아니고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경계를 넘어서는 용기와 그 사랑을 보여줍니다. 그 교회가 민족과 언어, 계급과 성별의 벽을 넘어서고요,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고 용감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성령 강림 이전에는 제자들이 너무나도 무서워서 문을 걸어 잠그고 덜덜 떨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담대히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흩어질까 봐 두려워서 바벨탑을 건설하던 그 사람들과는 정반대로 교회는, 성령 받은 교회는 흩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를 갖게 됩니다. 언제 어디서든 성령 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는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용기와 자유를 얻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기도 하죠. 자, 이제 우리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성령 받아 시작했다고 하는 그 교회, 그 교회의 지체라고 우리 모두는 늘 그렇게 자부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거창한 이론보다는 일상 속의 작은 실천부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위대한 사랑이 작은 친절에서 시작하듯이 오순절의 이 기적도 우리의 작은 노력에서부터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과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을 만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는가요? 즉각 반발하고 얼굴이 막 붉어지면서 싸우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한 템포를 좀 늦춰보시길 바랍니다. 왜 이 사람은 이렇게 말을 할까?
왜 이 사람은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할까라고 하면서 한 템포만 한번 늦춰보시길 바랍니다. 나와 다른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들어보고 그 마음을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 그것이 바로 오순절의 첫걸음 아닐까 싶습니다. 그것도 여전히 어렵다고요? 그러면 멀리 갈 필요 없이 요것부터 한번 해보세요. 이건 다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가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 교회도 얼마나 많이 그런 습관대로만 움직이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한번 지금 앉아 계신 자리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매주 거의 모두 같은 자리에만 앉아, 무슨 지정석 이름을 붙여놓은 것도 아닌데 거의 같은 자리에만 앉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도 주일날 오면 거의 같은 사람만 만나서 교제하고 이야기합니다. 식당에서도 보면은요, 애찬을 하면서 보면 거의 같은 사람들끼리만 앉아서 식사를 합니다. 가만 보면 다 바벨탑이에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다음 주 예배 때는요, 내가 앉던 자리 <laughs> 앉지 마시고 다른 자리로 한번 옮겨보세요. 그래서 내 옆에 다른 사람과 함께 앉아서 찬송하고 기도하는 경험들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점심 애찬 시간에도 늘 어울리던 사람들 대신에 잘 모르는 성도들, 한 번도 이야기를 해보지 않은 성도가 있다면 그 자리로 한번 쓱 슬그머니 한번 가서 앉아보세요. 또 설거지 시간에요, 지금 세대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기는 하지만 한번 쓱 한번 나와 완전히 다른 세대가 설거지 봉사를 할 때 거기에 쓱 들어가서 같이 한번 설거지 봉사하면서 이야기도 한번 나눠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작은 변화가 사실 오순절 정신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것 말고 우리 교회 안에서 할 수 있는 일 말고 무궁무진하게 오순절 정신을 실천할 수 있는 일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달 정도는 내가 나와 정치 성향이 다른 사람과 다른 그 언론만 한번 내가 한 달 동안 한번 봐봐야지 하고 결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일주일에 딱 하루를 정해서 일주일에 하루는 완전히 디지털 디톡스를 한번 해야겠다 하고 인터넷을 다 꺼버리고 있는다든지, 아니면 노숙인, 이주민, 성소수자 등 사회적 소수자들을 직접 만나서 내가 한번 대화를 해봐야겠다라고 기도하면서 그 찾아간다든지, 교회에서 이 지역 정치인을 직접 불러다가 실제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이 지역을 어떻게 바꿀 것인지 교인들이 함께 소통하면서 그 정책 변화를 추진한다든지, 아니면 1년에 몇 번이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교회 예배를 참석하면서 그 예배를 한번 경험해 본다든지, 타 교단 교회와 주일 강단 교류를 한다든지 등등, 우리가 기존 틀, 우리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이 틀들을 넘어서서 우리의 이해를 넓힐 수 있는 오순절 실천은 무궁무진합니다. 그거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 두려움 넘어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읽어내셔야 합니다. 이런 실천이 낯설고 두렵고 위험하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오늘의 복음서 말씀인 요한복음 14장 말씀이 바로 그런 우리를 위한 주님의 당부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 말씀에서 안전지대와 우리의 편견을 넘어서려고 하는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주님께서 바로 그런 우리를 위해서 보혜사를 보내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보혜사가 누구입니까? 우리를 가르치고 도우시며 말할 바를 생각나게 하시는 성령, 즉 우리의 대변자요 우리의 변호사를 주님께서 보내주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이 우리의 그 낯선 도전에 함께 동행하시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이제 다시 한번 처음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죠. 바벨탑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무너뜨리고 언어를 혼잡하게 하신 이유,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벨탑 이후 언어가 혼잡해진 것을 우리는 보통 저주라고 그렇게 이해합니다. 징계이고 저주이다. 소통이 어려워지고 오해가 생기고 갈등이 생기니까 말이죠. 하지만 다른 관점에서 이 바벨탑 사건을 다시 읽어보면 어떨까 싶어요. 철학자 중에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언어는 존재의 집이다. 언어가 다양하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집이 많다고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아주 다양한 집들. 언어라고 하는 각각의 집은 사실 고유한 세계관과 문화를 담아내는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언어와 다양한 문화를 가진 세계가 이 지구상의 하나의 가족처럼 지구 생태계를 함께 움직이면서 같이 살아갑니다. 그렇게 본다면, 그렇게 넓은 차원에서 본다면 하나님께서 언어를 다양하게 만들고 흩으셨다라고 하는 건 저주라기보다는 인류 문명의 다양성과 풍요로움을 온 세상에 씨를 뿌리듯 흩으신 것 아닌가라고 하는 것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 근데 사실 창세기를 읽다 보면 하나님의 창조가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다양한 동식물을 만드시고 조화롭게 이 세계가 움직이도록 그렇게 창조를 하셨습니다. 사람만 해도 그렇죠. 아담 하나만 만들지 않고 하와도 만드시고요. 하와 다음에 우리 온 사람을 사람이라고 하는 그 인간을 만들었지만 모두가 같은 인간은 하나도 없습니다. 서로 다른 얼굴, 서로 다른 생각, 우리는 서로 다양한 모습으로 사람 안에서 같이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양함 속에서도 서로가 함께 살아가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의 신비이겠지요. 그런 맥락에서 본다면 미시적으로 보면 이 바벨탑 사건은 인간을 향한 저주와 징계로 볼 수도 있겠지만 성경 전체 그리고 인류 역사 전체로 보자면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흩으셨다고 하는 것, 언어를 흩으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경륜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섭리라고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섭리의 자리로 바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렇게 바로 이곳 하나님의 섭리가 서려 있는 이 세계 안에서 소통이 사라진 이 시대에 하나님의 자녀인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해야 될 숙제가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해와 공감, 화해와 소통의 역할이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시대에 작은 오순절이 되어서 분열된 세상 가운데 화해와 소통의 다리 역할을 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벨탑의 두려움을 넘어서 오순절의 용기로, 획일성의 강요를 넘어서 다양성의 조화로 나아갑시다. 바로 그 자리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온전한 평안이 주어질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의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바벨의 혼돈과 두려움 너머 오순절 성령의 길로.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놓고 잠시 묵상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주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교회가 두려움 넘어 용기 있게 그리고 사랑과 화해와 평화의 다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